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50개 종목의 12월 4일과 6일, 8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상승 예측 종목은 현대차와 LG전자, LG생활건강과 S-오일, 삼성화재고요. 하락 예측 종목은 NC소프트와 한국전력입니다. 삼성전자는 12월 8일 72,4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현대차는 12월 8일 18만 4,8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LG전자는 12월 8일 10만 6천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LG생활건강은 12월 6일 34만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NC소프트는 12월 8일 26만 8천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한국전력은 12월 8일 18,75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은 12월 8일 13만 2,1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S-오일은 12월 6일 7만 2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삼성화재는 12월 6일 26만 5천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KT는 12월 4일 33,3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50개 종목의 12월 4일과 6일, 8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상승 예측 종목은 KMW와 제넥신, 네이처셀과 차바이오텍, 현대바이오고요. 하락 예측 종목은 위메이드와 CJENM, 나이스평가정보와 SFA입니다. 위메이드는 12월 6일 50,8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CJENM은 12월 6일 75,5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휴젤은 12월 4일 15만 1,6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KMW는 12월 8일 12,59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네이처셀은 12월 8일 8,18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나이스평가정보는 12월 8일 8,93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컴투스는 12월 4일 5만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SFA는 12월 6일 28,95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차바이오텍은 12월 8일 16,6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JYP 엔터는 12월 6일 96,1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다음으로 뉴욕 증시 시가총액 상위 50개 종목의 12월 4일과 6일, 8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상승 예측 종목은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 메타와 엔비디아, 인텔과 애도비, 화이자와 브로드컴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12월 6일 378.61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메타는 12월 8일 341.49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존슨앤존슨은 12월 4일 152.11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엔비디아는 12월 8일 487.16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인텔은 12월 4일 44.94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넷플릭스는 12월 6일 479.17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애도비는 12월 8일 619.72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시스코 시스템즈는 12월 8일 48.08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화이자는 12월 8일 30.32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브로드컴은 12월 6일 950.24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